개입이 잘 묶였네. 잘 묶였다. 개입을 확인하고 빠져나가는 친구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도 안 보이네. 제발 이 단계를 나한테 줘. 제발 부탁이야. 조금만 더. 오케이, 이 단계 찍었고. 내리나? 아, 네, 애들이 개입적으로 다 올라가네. 어그로 끄니까. 역시 잘하는 친구들이에요. 야, 반응을 하네 이거를? 숨소리 듣고? 이거 한 명 tunneling 하기도 <laughs> 좀 빡세 보이는데? 괜히 여기까지 내려왔다. 개입 쪽으로 놀걸. 아닌 데서. 교착 이거 묶인 거 봐서는 저거보다 많이 돌아간 발전기는 없나 보네, 현재까지는. 인코스 빡세게 타면 잡을 수 있냐고? 한 명을 잡을 때부터 시작이긴 해요. 이 거시기는 어, 뭐 발음이 좀 이상하네. 거울 식구는 한 명을 잡았을 때부터 시작인데 얘를 어떻게 잘 지키냐에 따라 가지고 게임이 좀 달라지긴 해. 묘시기, 삼시기, 거울 식구 줄여서 거시기. 어감이 좀 그렇긴 하네.
아, 미쳐긴, 미치겠네. 이거 발전기가 이게 씨, 진짜 한 방으로 이거 찍어 눌러야 될 것 같은데? 에이, 설마 일고래 죽이겠어? 일고래 죽이진 않겠지. 근데 다인큐면은 일고래 죽일 수도 있겠다. 일고래 죽이고 잠식되기 전에 이제 죽기 전에 그때 한번 꺼내주고. 얘는 안 오네. 완전히 망한 것 같은데요, 이거? 지키지도 못했고 발전기 견제도 못했네. <clears throat> 힐 벌써 다 있네? 야, 야, 적당히 해. 너네 발전기 너무 빨라. 발전기 다 켜질 것 같은데 조만간? <clears throat> 아니, 사보타지 하려고 사보타지 각 본다 얘네들. 일단 걸고 생각해. 지금 발전기 켜지면 모르긴 해. 지렁이 한 명 있는 상태에서. 어, 살리는 속도 봐라. 오케이. 어? 칼찌라서 일부러 안 뛴 것 같기도 하고. 얘 스프린트인데 일부러 안 뛰었어. 아니, 드와이트 때리는 의미가 없어. 드와이트 일 초만 일하고 다시 오는데? 네.
<clears throat> 이거 점수작인가요 혹시? 재밌네요. 멀리 빠졌구나. 근데 저 발전기를 돌리고 있으면 모르겠는데 나머지 발전기들은 이거 빼고 다 빵퍼인 것 같은데? 맞살? 맞살하겠다. 시계. 칼찌가 아닌가? 아 잠깐만, 여기 판자 어떡하냐 이거. 그냥 들자. 어쩔 수 없다. 칼찌 맞고. 아 근데 이거 얘 죽이기 전에 한 방 터지면 개손해인데. 한 방인 거 모르게 해야 되는데 애들. 얘 빨리 잡아야 되는데. 애들 킬하는 타이밍 가졌고. 오케이. 한 방 켜졌어요. <clears throat> 문을 안 따네? 아니 뭐야, 이걸 반대문으로 간다고? 발전기 이거 켜놓고? 야, 짜잔, 한방이란다 얘들아. 저런저런 저런저런. <clears throat> 일로 쭉 빠졌는데?
저런저런. 올킬입니다. <laughs> 한 방으로 똥꼬치에서 올킬했다. 불굴은 지금까지 안 일어난 거 봐서는 불굴 없어요. 얘네들. 있었으면 진작 일어났어야 됐어. 클로뎃이나 아담 둘 중에 한 명이. 이거는 견자단까지 다 봐야 돼요. 레벨 다 첫걸, 아, 이거리네. 아담을 내가 한번 걸었었나? 아담 구조 냄새나서 아담은 맨 마지막에 거는 걸로 할게요. 아담은 너무 구조 냄새가 나 얘는. <clears throat> 너무 마사를 잘해가지고 구조 같으니까 맨 마지막에 거는 걸로. 클로드 어디 갔냐? 아 근데 이거 아담 길막 잘해가지고 아담이 문 먼저 땄으면은 이거 방생했다. 아담이 문 따는 걸 굉장히 잘 막았어요. 여기 있네. 음, 클로뎃이 조금만 잘 막았으면은 이거 무조건 저거였어. 방생각이었어 이거. 클도 견자단 보자 이거. 이게 한방퍽? <clears throat> 근데 아담 맞자마자 애들 혼비백산 된 거 개웃기네. <laughs> 자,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한방 들었는데 이걸로 역전할 줄은 꿈에도 몰랐다. 어, 속 시원해. 앞으로 한방퍽 자주 끼면 좋을 것 같아요. 나쁘지 않네요.
여기다가 막 돼지 같은 거 발랐으면은 그냥 눈물 흘리면서 올방생했겠네. 팽민이가 불굴 있었네. 팽민이 처음에 터널링 한 게 신의 한 수네. 내가 불굴이었었네. 나머지 애들 불굴 한 명도 없고. 팽민이 tunneling 안 했으면은 팽민이가 불굴로 다 일으키고 나갔겠네. 서순 좋았다.